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69절에서 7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6장 69절에서 75절까지의 말씀, 새번역 버전으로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안뜰 바깥쪽에 앉아 있었는데 한 하녀가 그에게 다가와서 말하였다. "당신도 저 갈릴리 사람 예수와 함께 다닌 사람이네요." 베드로는 여러 사람 앞에서 부인하였다. "나는 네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겠다." 그리고서 베드로가 대문 있는 데로 나갔을 때에 다른 하녀가 그를 보고 거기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이 사람은 나사렛 예수와 함께 다니던 사람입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맹세하고 다시 부인하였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오." 조금 뒤에 거기에 서 있는 사람들이 베드로에게 다가와서 베드로에게 말하였다. "당신은 틀림없이 그들과 한패요. 당신의 말씨를 보니 당신이 누군지 분명히 드러나오." 그때 베드로는 저주하며 맹세하여 말하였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하오." 그러자 곧 닭이 울었다. 베드로는 "닭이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하신 예수의 말씀이 생각나서 바깥으로 나가서 몹시 울었다. 아멘. 오늘도 예배 자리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오랜만에 예배위원이 세워지니까 너무 좋네요. 네. 제가 오늘 그렇게 컨디션이 좋지 않았는데 뭔가 예배위원 역할까지 다 감당하고 설교를 하려고 그랬으면은 제가 쓰러졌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예배위원으로 서주시니까 너무 좋네요. <laughs> 네, 많이들 예배위원 신청해 주셔서 포도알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마요도 이렇게 편하게 돌아다니니까 너무 좋아요. 저는 마요가 이 예배 시간을 좀 싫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물론 부모님의 품이 편안하고 좋겠지만 또 몇십 분 동안 또 제 목소리가 계속 들리는데 뭔가 거기에 이렇게 갇혀 있어야 되면은 예배 시간이 또 제 목소리가 싫어질 것 같은데 저렇게 편안하게 돌아다닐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마요에게도 그리고 여기 계시는 모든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유와 평안이 늘 함께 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신 본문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읽진 않았지만 주중에 여러분들이 함께 살펴보신 말씀 중에 58절에는 베드로가 예수님이 끌려가신 대제사장의 집 앞마당까지 몰래 따라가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많은 이들에게 모욕당하는 모습을 지켜보게 됩니다. 한참을 지켜보던 베드로에게 이제 오늘의 본문의 사건이 펼쳐지는 거죠.
뜰에 있던 베드로는 정체를 들켜서 가벼운 부정을 합니다. 그 후에 그는 대문 쪽으로 나가게 되고 그는 맹세까지 하면서 예수님을 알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들이 다가와서 추궁하기 시작하자 저주와 함께 맹세하면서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그때 닭 우는 소리가 들리고 베드로는 예수님의 예언이 생각나서 몹시 울게 됩니다. 사실 베드로는 불과 몇 시간 전에, 하루가 지난 것도 아닙니다. 불과 몇 시간 전에 예수님께 저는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겠습니다라고 다짐한 바가 있었습니다. 같은 장 34절과 35절 말씀을 새 한글 성경 버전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 아멘. 그대에게 말하는데 바로 이 밤에 닭이 울기 전에 그대는 세 번 나를 완전히 저버릴 겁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 말씀드린다. 제가 선생님과 함께 죽어야 한다 하더라도 선생님을 저버리는 일은 절대로 없을 것입니다. 다른 제자들도 모두 똑같이 말씀드렸다. 죽는다 하더라도 죽더라도 배신하지 않겠다고 말했던 베드로는 지금 오늘 본문에서 열심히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이 베드로의 배신 이야기, 배반 이야기가 사복음서에 모두 쓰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뭐가 놀라운 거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왜냐하면 사도행전 초반부만 우리가 읽어봐도 알 수 있는 사실이 뭐냐면 초대교회에서 베드로는 그 초대교회의 가장 중요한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사실은 가장 중요한 한 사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큰 영향을 끼치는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런 그가, 초대교회의 지도자인 그가 예수님을 정면으로 부인하고 배반하는 이야기가 사복음서에 그냥 한 군데나 두 군데도 아니고 네 개의 복음서 모두에 빠지지 않고 기록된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로마의 박해 앞에서 어떻게든 예수님을 부인하는 사람들 혹은 예수님을 배반하는 사람들을 막아야만 하는 어떻게 보면 미션이 있는 초대교회입니다. 그런 초대교회가 이미 먼저 예수님을 배반한 지도자의 이야기를 숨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낱낱이 베드로의 그 민낯을 다 드러내기에는 조금 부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꼼꼼히 살펴보면 베드로를 아주 작정하고 비판하기는 조금 힘들었던 흔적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74절을 제가 새 한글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저주하고 맹세하기 시작했다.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자 곧 닭이 울었다. 사실 처음에 읽은 이 새번역 성경에서는 잘 드러나지 않는데 이 새한글 성경에서는 가장 최근에 번역된 성경이다 보니까 가장 원문에 가깝게 이 오늘 본문을 번역을 했습니다. 먼저 이 문장은 불완전한 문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글로는 별로 그런 게 잘 드러나지 않지만 헬라어 문장으로는 확실하게 불완전한 문장입니다. 헬라어에서 저기 써 있는 저주하다라는 동사는 목적어가 꼭 필요한 동사입니다. 무엇을 저주했는지에 대한 목적어가 근데 이 74절에는 없습니다. 베드로가 자기 자신을 저주했다든지 자기를 의심하고 있는 사람들을 저주했다든지 예수님을 저주했다든지 그 목적어가 분명히 들어가야지만 헬라어로서는 완성되는 문장입니다. 그런데 그 목적어가 이 문장 안에는 없습니다. 신학자들은 그래서 그렇게 의심합니다. 여기에서 뭐 베드로가 들어간다든지 다른 사람이 들어간다든지 그것에 대해서는 부담이 없었을 테지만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한다라고 명확하게 표현하는 것은 성경을 기록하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도 부담이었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그래서 아마도 생략된 목적어는 베드로가 예수님을 저주한다라는 말이었을 것입니다. 심지어 이 문장에서 시작했다, 저주하고 맹세하기 시작했다라는 말은 이 헬라어에서 베드로가 단순히 나는 그 사람을 알지 못합니다라는 한 문장으로 끝냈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이 문장을 시작으로 저주하고 맹세하는 이야기들이 계속 이어졌다라는 뜻입니다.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에 대한 저주를 마구 퍼붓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살아야겠다라는 일념으로 자기가 몇 시간 전에 내 목숨을 바쳐서라도 예수님과 함께하겠다라는 그 맹세를 했던 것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예수님을 열심히 저주하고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을 약간 생략하고 약간 애매모호하게 표현하고 있는 것들을 보면 아무래도 그래도 그 당시의 지도자였던 베드로에 대해서 이렇게 완벽하게 비판하기는 조금 힘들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본문을 계속해서 읽고 묵상하다 보니 한 가지 의문점이 생겼습니다. 그건 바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배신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는 왜 굳이 예언하셨을까요?
예수님이 이미 신적인 능력을 가지고 계시고 미래까지도 내다보신다는 것은 이미 충분히 공생애 사역을 통해서 보여주신 바 있습니다. 이 예언을 통해서 예수님의 능력을 또 한 번 강조할 필요는 굳이 없는 것이죠. 그런데도 예수님은 세 번이라는 확실한 숫자까지 붙여가면서 베드로의 배신을 예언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베드로가 그 배신 때문에 많이 힘들었을 텐데 굳이 그걸 한 번 더 찌르시는 느낌이 드는 거죠. 성경을 읽는 우리 입장에서는 흥미로운 이야기 하나가 추가된 느낌이 들지만 사실 예수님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굳이 하실 필요가 없는 행동인 거죠. 그래서 저는 오늘 예수님께서 왜 이런 예언을 하셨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같이 생각해 보길 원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먼저 성경이 말하는 예언이 무엇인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는 예언을 미래의 어느 시점에 일어날 일을 구체적으로 맞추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노스트라다무스가 1999년도에 세상이 멸망할 거라고 얘기했던, 다들 기억? 저만 네, 항상 이런 세대 차이를 느끼게 되는데 <laughs> 하여튼 수많은 예언들 있죠. 뭐 월드컵을 하게 되면 문어가 승패를 맞춘다든지 예언한다든지 뭐 이런 예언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성경에서 예언은 그저 앞으로 일어날 행위를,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맞추기 위한 행위가 아닙니다. 오히려 성경의 예언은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경고의 메시지로 사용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해음이와 루음이가 막 높은 곳에서 혹은 위험한 것들을 가지고 장난을 치고 있어요. 그러면 저나 아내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하겠죠. 너네 그러다 다친다. 그만해라. 라고 예언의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보다 조금 더 오래 산 어른들의 경험으로서 하는 이야기이죠. 정말로 그런 장난이 계속되면 다칠 수도 있으니까, 정말 아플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경고를 하는 겁니다. 아이들이 다치는 미래가 결코 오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 하는 말입니다. 그러다가 정말 아이들이 다치게라도 하면 거봐, 내 말이 맞지? 꼴 좋다! 라고 하는 부모는 세상에 그 누구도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언서 이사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하십니다. 너넨 반드시 망할 것이다. 결단코 망할 것이다. 너무나도 확실한 예언처럼 보이고 들립니다. 하지만 그것은 돌이킬 수 없는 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하는 행위가 아닙니다. 사람들을 절망 가운데 빠뜨리려고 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런 경고를 듣고 이스라엘이 지금이라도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길 바라는 마음으로 하시는 말씀인 거죠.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의 품으로, 하나님의 뜻으로 돌아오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말씀하신 그 미래가 성취되지 않는 것 따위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너희 그러다 다친다 라고 헤음이 루미한테 한 말들이 결코 이루어지지 않길 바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멸망의 메시지, 심판의 메시지를 우리한테 말씀하실 때 그것을 하기가 싫은 마음으로, 결단코 너희들에게 그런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선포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지금도 그 생명이 더 풍성해지시기를 바라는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예언 또한 우리의 생명을 풍성하게 하고 궁극적으로 생명을 살리기 위한 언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하나님의 예언은 미래를 맞추는 데 관심이 없습니다. 성경에 나타난 예언들 중에서 미래가 이루어지지 않은 것들 수두룩 빽빽하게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하나님의 무능력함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 내가 예언했지만 미래를 이야기했지만 너네가 돌아왔을 때 그것들을 언제든지 철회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메시지인 거죠. 하나님의 예언이 우리에게 한 가지 더 가르쳐 주시는 사실은 미래는 정해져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멸망을 예언하셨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대로 다시 돌아오면, 돌이키면 멸망의 미래는 이루어지지 않는 일입니다. 정해진 미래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정신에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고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는 무한대로 뻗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혹시라도 예언을 이야기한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생각하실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뭐 타로점이라든지 사주라든지 이런 거 보시는 분들 있을 수 있는데, 저는 뭐 그런 거 봤으니까, 우상숭배했으니까 여러분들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네, 얼마든지 재미로 보셔도 괜찮겠지만 정말로 재미로만 좀 그걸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사람들 또한 결코 미래를 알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도 예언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언의 은사를 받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저도 여러 명을 그런 사람들을 만나봤는데 그 중에 한 사람은 저한테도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 크게 되겠다고. 정말 크게 되겠다고. 왜 웃으시죠, 여러분? <laughs> 그때에 비해서 저 20kg가 쪘어요. 충분히 커졌습니다. 그 예언이 성취가 되었어요. 정말로. <laughs> 근데 그 예언은 사실 정말로 제가 정말 어느 미래에 어떤 시점에 크게 될 것이라는, 정말 사람들의 명예로운 자리에 설 것이라는 그런 예언이 아니라 정말 너무나도 힘들어하고 있는 저에게 어떻게 보면 위로와 격려와 네 생명과 미래를 포기하지 말라는 격려의 메시지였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언을 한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만날 때 그 예언이라고 하는 것들이 우리의 삶을 통제하고 혹은 조종하고 억압하는 데 쓰인다면 그것은 결코 진짜 예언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하지만 하나님의 예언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의 삶을 보다 자유롭고 풍성하게 만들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예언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뭔가 그 예언으로 누군가를 조종하려고 한다면 그거는 가짜입니다. 그냥 100% 가짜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동기였는데 그 친구는 뒤늦게 신학교에 온 친구였어요. 저도 되게 늦게 갔지만 저는 그냥 신학교가 가고 싶어서 갔고, 신학교 면접 때도 왜 우리 학교를 선택했나? 가까워서요. 이렇게 막 슬램덩크의 서태웅을 한번 패러디 해보고 싶어가지고, 오마주 해보고 싶어가지고 가까워서요 이랬다가 교수님이 저를 쳐다보지도 않으셨는데, 하여튼 <laughs> 그 친구는 신학교 온 이유가 명확했어요. 그건 뭐냐면 자기가 어렸을 때 예언을 받은 적이 있는데 하나님이 너는 목회자로 쓰셔야 된다라고 예언하신다 라는 예언을 받았어요. 근데 그 친구는 목회자가 되기가 싫어가지고 이리저리 다른 공부도 하고 취직도 하고 하면서 살았는데 삶이 너무 안 풀리는 거예요. 뭔가 너무나도 삶이 고통스럽고 하는 일들도 잘 안 되고 회사 다니는 것도 너무 힘들고 하니까 그럴 때마다 생각이 나는 거죠. 어렸을 때, 아 맞아, 나는 목회자가 돼야 된다라고 예언을 받았는데 목회자가 안 돼가지고 내가 이렇게 고통받는구나 해가지고 신학교에 온 거죠. 근데 신학교에 왔는데 더 고통스러워, 더 힘들어. <laughs> 그렇게 하다가 이 친구는 결국 지금은 목회 그냥 그만두고 다르게 평범하게 살고 있습니다. 내가 그 예언을 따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삶이 행복하지 않은 거라고 계속해서 나를 괴롭히는 것은 결코 하나님이 바라시는 예언이 아닙니다. 그냥 헛소리죠, 헛소리. 그런 예언이 어디 있습니까? 계속해서 그 사람의 삶의 가능성을 통제하고 불행하게 만드는 미래를 하나님께서 예언하실 리가 없는 것이죠. 그런 예언은 결단코 가짜 예언입니다. 그럼 다시 오늘 본문의 베드로의 이야기로 한번 돌아와 봅시다. 베드로의 상황을 이야기한 예수님의 이야기로 한번 돌아와 봅시다. 예수님은 그렇다면 그 예언을 왜 하신 걸까요? 3년 동안 베드로와 함께 하신 예수님은 베드로의 혈기 넘치는 모습을 누구보다 잘 알고 이해하고 계십니다. 지금 당장은 예수님을 위해서 죽기까지 할 수 있다라고 장담하지만 그것이 쉽지 않다는 것도 알고 계십니다. 사람들의 기대도 알고 있고 그 기대가 결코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는 것도 알고 있고 예수님께서는 그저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셔야 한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때가 되었을 때 계속해서 예수님을 지지할 수 있는 제자들이 없다는 것도 알고 계셨죠.
예수님이 순순히 십자가로 걸어가실 때 당연히 제자들은 살기 위해 예수님을 부인해야 하는 상황 가운데 빠졌을 것입니다. 베드로라면, 특히나 말도 많고 몸도 먼저 움직이는 베드로라면 세 번, 아니 그 이상으로 예수님을 부인할 수 있다는 것도 알고 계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언하십니다. 너는 나를 세 번 부인할 거라고. 이미 앞에서 오늘 본문을 살펴보셨지만 본문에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저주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세 번이 아니라 그 이상 많은 말들로 예수님을 부인하고 저주했을 것입니다. 당장 살아야 되니까. 자기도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르는 그런 말들을 계속해서 예수님을 저주하는 말들을 내뱉었을 것입니다. 그때 닭이 웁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예언을 떠올립니다. 그때 베드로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몇 시간 전에, 불과 몇 시간 전에 내가 예수님을 위해서 죽겠다라고도 말을 했는데 당연히 자신을 자책하고 후회했겠지만 베드로는 그때 너무나도 선명하게 예수님의 예언을 떠올릴 수 있었을 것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배반하는 것은, 부인하는 것은 이미 정해져 있었다라고 느껴지는 그 예언은 베드로의 마음을 한결 홀가분하게 만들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내 잘못이 아니네. 나 이렇게 정해져 있었어. 베드로는 스스로에게 완전히 절망하는 것을 포기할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베드로는 얼마나 몇 번간이나 예수님을 저주했는지 알 수 없지만 예수님은 세 번 부인할 거라고 말씀하셨으니 난 그냥 세 번 말한 것뿐이야 라고 스스로를 위로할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성경이 확실하게 말하고 있지는 않은 부분들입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모호하게 표현한 부분들이 그 가능성을 계속해서 생각하게 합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결정된 미래를 예고하기 위해서 예언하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자책하지도 않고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었다면 얼마든지 예수님은 그것을 박수치면서 응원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 이야기가 이루어지지 않은 게 뭐가 중요합니까? 베드로가 편안한데. 하지만 아마도 높은 확률로 예수님을 배신하게 될 베드로가 지나친 자기 혐오와 자책으로 힘들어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예언을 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베드로의 생명을 살리기 위한 예언을 말이죠.
그리고 저는 묵상하면서 한 가지 예언을 더 생각하게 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가롯 유다에 대한 예언입니다. 유다는 예수님이 예언하실 때 이미 예수님을 배신할 것을 결심하고 결단한 상태였습니다. 굳이 예수님이 예언을 통해서 유다를 자극해서 유다를 행동하게 만들 이유 따위는 없는 상황이었던 거죠. 그런데 예수님은 굳이 굳이 거기에서도 유다가 자신을 배신할 것을 예언하십니다. 저는 예수님이 유다 또한 살리고 싶으셨다라고 생각합니다. 설령 나를 팔았다고 하더라도, 설령 나를 십자가에 달리게 했다 하더라도 그것은 내가 다 알고 있는 일이야. 다 예정된 일이야. 그러니까 너 스스로를 자책하지 마 라고 하면서 유다 또한, 자기를 팔아먹은 유다 또한 살리고 싶고 괜찮다고 말하고 싶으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비슷한 갈래의 예언을 들은 베드로와 유다가 각자 다른 결과를 맞이하게 된 것은 무슨 이유에서일까요? 저는 그것이 공동체의 차이였다고 생각합니다. 베드로에게는 공동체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실 때까지 계속해서 함께하는 공동체. 하지만 그 공동체는 떳떳하고 훌륭하고 위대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공동체가 아니라 예수님을 끝까지 지키는 것을 실패한, 다 함께 도망친 같은 경험을 한 동료들이 있었습니다. 성경은 기록하고 있진 않지만 예수님 이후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서로의 실패를 이야기하며 서로를 위로했을 것 같습니다. 그 위로의 언어들은 서로에게 또 하나의 예언이 되었을 것이라 믿습니다. 완전히 절망에 빠져버린 사람들을 살리는 예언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는 자신의 쓰디쓴 실패의 기억인 오늘 본문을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하는 것을 기꺼이 받아들였을 것 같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의 실패를 기록하면서 이렇게 말하고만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로마의 박해가 심각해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쉽지 않은데 그런 가운데에서 너네가 순간순간 예수님을 배반하거나 배신하거나 부인한다 하더라도 괜찮아. 내가 비록 실패했지만 그 실패는 언제까지나 실패로 남아있지 않으니까 너네 또한, 너희들 또한 행여 예수님을 부인한 실수를 한 사람들이라 하더라도 너 스스로를 너무 슬퍼하고 자책하지 말라고. 다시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나를 바라보라고. 예수님은, 아니 <laughs> 베드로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본문을 가감없이 기록했던 것 같습니다.
베드로는 지금 베드로와 비슷한 신앙의 실패, 사랑의 실패, 의지의 실패를 경험한 사람들에게 위로의 언어를 건네고 있습니다. 그 위로의 언어는 실패를 경험한 이들을 다시 살리는 하나님의 예언과도 같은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유다는 그와 같지 않았습니다. 유다는 공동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공동체를 빠져나왔고 그의 주위에는 예수님을 함께 십자가에 못 박은 종교 지도자들만 가득했습니다. 뒤늦은 후회를 하는 유다에게 그들이 한 말이라고는 "그것은 너의 문제야. 네가 알아서 해결해" 라는 차가운 언어뿐이었습니다. 자기의 문제는 자기 스스로 감당해야 하는 사회에서 하나님의 예언, 하나님의 위로의 메시지는 그 어느 곳에도 없었습니다. 저는 함께웃음교회 안에 미래를 안답시고 이야기하는 가짜 예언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예언의 언어가 넘쳐나길 원합니다. 그것은 서로에 대한 위로와 격려, 응원과 칭찬의 언어들입니다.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접 말씀하시는 시대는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공동체 서로의 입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서로를 격려하고 잘 될 거라고, 힘든 일들은 지나가고야 말 거라고 위로할 때 우리는 사람을 다시 한번 살리는 하나님의 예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입을 통해서 계속해서 예언을 이어가실 거니까요. 하나님의 예언이 가득한 이곳에서 사람들이 살아나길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나길 원합니다. 때로는 실패를 경험하지만 그 실패가 그저 실패로만 남아있지 않을 것이라는 확신과 격려가 넘쳐나길 원합니다. 이곳에서 서로에게 마음껏 하나님의 예언을 베풀 때 그 예언들이 우리를 다시 더 풍부한 하나님의 세계로 인도하시리라 확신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하고 저주했던 베드로를 기억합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당하실 때 그는 비록 그 고난에 온전히 동참하는 것에 실패했지만 자기 삶을 온전히 그 실패에만 내어주지 않았음을 기억합니다. 초대교회의 중요한 사람이 된 베드로는 오히려 자신의 실패의 경험을 다른 이들을 위로하는 예언의 언어로 사용합니다. 우리 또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의 생명을 응원하고 살리는 예언의 언어를 사용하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와 용기로 사랑의 마음으로 함께하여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생명을 살리는 예언의 삶을 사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